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형님들 제가 마법사로 클래스 체인지를 한 다음에 린엠에서 뭐든 좀 잘 풀리고 있거든요. 나름 선방 중에 있습니다, 승률이. 그런데 현생은 조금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린엠을 더 자주 이렇게 구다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생이 너무 안 풀리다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현생의 운이 린엠으로 이렇게 전이 됐나? 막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잘 안 풀리다 보니까 미신에 기대고, 맞죠? 지금 제가 그런 상태인데 하필 또 오늘 리세가 끝나는 거예요. 이게 리세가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전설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 왠지 그런 날 있잖아요, 형들. 이거 사고 칠 것 같다. 이거 뭐가 될 것 같다. 지금 그 순간입니다, 형님들. 제가 그래가지고 원래는 다른 컨텐츠를 할 때 마무리로 전설 도전을 할 생각이었거든요, 형님들. 그런데 그냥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예언을 하자면은 설레발 한번 치겠습니다. 이거 중복될 것 같아요. 왠지 괜히 그런 느낌 아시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안 쳤네. 아유, 씨. 형님들 현생도 안 풀리고 린엠도 마음대로 되는 게 없네요. 아유, 그냥 개꿈이었나봐. <laughs> 아유, 아쉬워라. 근데 이렇게 끝내면 또 아쉽잖아요. 맞죠? 그래가지고 뭐 이것저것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 아이, 괜히 설레발 쳤다. 아유, 형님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형님들 준비해서 왔는데요. 아무리 찾아도 러쉬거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현질했어요. 아이고, 미치겠다. 현질을 명코를 해야 되는데, 명코 패키지를 오늘 CM아지트 보니까 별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샀어요. 그래서 이거를 형님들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저번에 실패한 글루딘의 저주, 요거 멍청이 계산법으로 3%니까 30% 맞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45% 날려 먹었죠. 그러니까 75% 맞아 있다고 생각 듭니다, 형님들. 멍청이 계산법이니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잇.
이거 희망이 안 보입니다. 스펠 파워 1 올리겠다고 지금 여기다가, 솔직히 근데밀 때는 이게 그렇게 탐이 안 났거든요. 아휴, 그런데 스펠 파워가 되고 나니까 이게 정말 탐이 나는 거 있죠, 형들. 미치겠네. 3% 정말 땅땅하다. 내 마음처럼 굳어가. 아휴, 벌써 마지막이야. 요잇! 움직일 생각이 없네, 저 친구는. 그건 그거고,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게 그때 보니까 나그바스 예배당, 여기서 그 참회의 수녀 나온다면 개이득입니다. 있지도 않네. 뭐가 지금 크게 잘못되고 있습니다, <laughs> 형님들. 이게 맞나? 어? 있나? 없네. 망했다. 멈춰! 어이. <laughs> 내 55,000원 어디 갔어? 없어졌다. 아유, 명코박스 살걸. 그래도 형님들이랑 이렇게 나쁜 추억 하나 가져가는 것도 55,000원이면 싸게 먹혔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다시는 이런 짓 안 해야겠어요, 형님들. 형님들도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과금은 최대한 자제하시면서 즐거운 게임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만입니다.